여기 피 공오공 에이, 공오공 에이. 아까 이 차에 떴던 경고등이랑 같은 경고등이죠.
안녕하세요, 얼라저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메이커가 아니면은 절대로 수리를 할 수 없는 그런 내용의 영상입니다. 아, 일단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.
이천십육 년식 아반떼 에이디고요. 키로수는 십만 육천, 십만 킬로가 살짝 넘었는데 이 차는 경고등 점등으로 리코가 됐습니다. 보시면 경고등이 점등되어 있죠. 고장 코드를 한번 확인해 보면 피 공오공 에이 공공, 어, 초기 냉간 아이들 시 흡기 제어 시스템 성능 이상, 요게 떠 있는데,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도 예전에 한번 고생을 한 적이 있는데, 에, 흡기 쪽에서 맵 센서하고 흡기 쪽 들어오는 공기량하고 매칭이 안 돼서 이제 초기 냉간 때만 요 경고등이 들어오는 건데, 요 경고등 시스템이 굉장히 좀 예민하게 돼 있어 가지고 경고등 뜨는 거를 조금 좀 둔하게 만들어주는 이씨유 업그레이드가 하나 있습니다. 일반 카센터에서 요거를 throttle body 교환을 하고 뭐 맵 센서 교환을 하고 매니폴드 교환을 하고 이러면은 어, 한동안은 또 괜찮아지지만 근본적으로 요걸 좀 둔화시키는 이씨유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으면 얼마 안 가서 요 경고등은 또 뜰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카센타에서는 이씨유 이 업그레이드 하는 거 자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블루핸즈나 이제 메이커에 들어오셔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
일반적으로 메이커에서는 같은 차량에 같은 고장 증상이 반복적으로 계속 발생을 하게 되면 리콜을 통해서 이 차량을 수리를 좀 해주고는 있지만, 오늘 보여드린 내용처럼 프로그램 업데이트만으로 간단하게 뭐 수리를 할 수 있는 고장건에 대해서는 소프트웨어의 업그레이드만으로 이 차량의 경고등이 뜨는 것을 수리를 할 수가 있다, 이런 것인데요. 만약에 뭐 이런 내용을 모르거나 뭐 안다고 해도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없는 일반 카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 피 공오공 에이 경고등 건에 대해서는 수리 진행이 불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이것도 뭐 역사 속으로 사라질 내용인 게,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핸드폰이 업그레이드 하는 것처럼 자동차 자체에서 스스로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동차가 이 기계 시스템에서 이 전자 제어 시스템으로 계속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. 어쨌든 이 아반떼 차량은 흡기 매니폴드에 누설이 좀 있어서 흡기 매니폴드의 가스켓 교환과 어, throttle body cleaning, 그리고 throttle body 가스켓 교환, 그리고 이씨유 업그레이드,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
아, 이 차는 매니폴드 가스켓이 좀 많이 셉니다. 많이 새서 매니폴드 가스켓 교환하고, 요 body clea, 어, throttle body cleaning하고, 그 다음에 컴퓨터 이씨유, 컴퓨터 저 이씨유 업그레이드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어느 정도 싹 닦아 놓은 다음에, 자, 이렇게 어느 정도 싹 닦아 놓은 다음에 이거를, 어, 매니폴드를 탈거를 하면은 좀 깨끗하게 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하시면 매니폴드 다 안 뜯고도 가스켓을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.
시시를 시키시면 돼요. 예. 근데 고정적으로 시시일이 낫거든요. 그건 고객님 선택사항으로 하시면 되고, 주행 중 출력 문제는 아까 말했다시피 저희가 시운전이 안 돼요. 오늘은 아예 안 되기 때문에.
자, 요거는 일단은 삭제하고, 고장 코드는 삭제. 그 이씨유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피 공오공 에이, 공오공 에이 아까 이 차에 떴던 경고등이랑 같은 경고등이죠. 요거를 <clears throat> 이 엔진 경고등 뜨는 거를 개선하기 위한 업그레이드입니다. 업데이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, 요 이씨유 업그레이드를 하고, 그 다음에 throttle body 뭐 교환을 하면 좋겠지만 throttle body 클리닝을 하고, 흡기 매니폴드에 약간 좀 누설이 있어 가지고 그 흡기 매니폴드 가스켓까지 어, 교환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이씨유 업그레이드까지 어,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이씨유 업그레이드 다 완료했고, 자, 경고등은 다 사라졌고요. throttle body를 클리닝 했으니까 시동을 걸어서 아이들 안정화 작업을 해놓은 다음에 어, 차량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피 공오공 에이 경고등에 대한 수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